안녕하세요. 차이나는 수다 백순애입니다. 오늘 굉장히 깨재재 원시적인 모습으로 잠깐. 네, 오늘은 저희 vlog 같은 거 하면서 또 제가 사용해서 좋았던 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잠깐만요. 제가 이거, 이거 계속 이 옷 입고 얘기하니까 좀 창피해요. 발을 좀 이따 발라가야 되니까 갈아입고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걸 입어볼게요. 좀 이따 입고 나타날게요. 이건 입으니까 친구들이 결혼 가는 그런 옷 같다면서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미안. 쏘리.
뒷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 머리를 하면서 수다를 떨어볼게요. 저희 집안은 하체가 통통해요. 순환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잘 붓고요. 그 부은 게 살이 되고, 그리고 특히 저같이 이제 발레를 하면 종아리를 많이 쓰잖아요. 사실 그래서 더 아프긴 해요. 항상 발 마사지를 받으러 갔었고요. 어디 가면 뭐 마사지 기계 이런 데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이런 거, 이런 거 붕 진동돼서 이렇게 종아리 이렇게 해주는 것도 있고요. 유튜브 영상 중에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마사지건 있죠? 드릴같이 생긴 거. 그걸로 두두두두두 해서 근육 풀어주고 계속 그렇게 해요. 근데 내 손을 써야 돼가지고 팔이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검색하다가 좋은 종아리 마사지 기계를 발견했어요. 이제 망을 트면 편해요. 망을 트면 흔들어도 머리가 안 내려오기 때문에. 이거 진주 귀걸이. 여기 색깔이 은근히 진주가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전 귀걸이를 좋아하거든요. 주얼리를 좋아해요. 목걸이도 좋아하고 팔찌도 좋아하고. 요만해, 부피는. 요만하고 어디 넣, 넣어 다녀도 되고, 그리고 보관하기도 좋고 장소를 차지 않아서 좋고요. 아마존에서 쿠폰 써가지고 어, 삼십구 불, 그러니까 한 사만 원 줬어요. 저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잘 때 누워가지고 이거 껴놓고 잠들 때도 있고요. 근데 한 번 하는데 이십 분인데 항상 전 두 번 눌러가지고 해요. 요즘에 골프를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서서 골프도 많이 하잖아요. 그거 하지, 또 발레 하지 이렇게 하면 밤에 정말 종아리가 이만해지는, 종아리에서 심장이 뛰는 기분이에요. 엄청 피곤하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도 아프고요. 이게 파워 버튼 이렇게 누르고, 여기는 이제 마사지 종류가 있고 리뷰가 좋아서 샀어요. 강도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요. 찍찍이 해가지고 다리 오른쪽 왼쪽 종아리 굵기별로 이만큼까지 다 돼요. 이렇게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끼워놓고 전기 꼽아가지고 이십 분 동안 이렇게 마사지 하는 거예요. Pressure 쫙 했다가 빠지고 빠지고, 그리고 약간 밑에 프레스 약하게 위에는 강하게 이렇게 약간 올라갔다 내가 사람이 주무는 손으로 쫙 쫙 이런 느낌으로 해줘요. 책 읽을 때, 티비 볼 때, 누워서 자기 전에 꼭 이거를 해요. 하고 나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종아리가 시원해요. 하체가 많이 붓으신 분들은 스트레치 많이 해주시면 되고요. 종아리를 많이 주물러 주라 그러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항상 그러세요. 종아리를 주물러 주면 무병장수한다고, 계속 종아리에 뭐가 다 모여있다고, 종아리를 쓰라려 해주고 마사지하고 하, 하라 그러더라고요. 종아리에 독, 독소가 모여있어서 다 빼주면 좋다고. 스트레칭 많이 해주세요. 견상 자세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엉덩이 하늘을 들고 쭉 이렇게 뽑는 거죠. 종아리 밑에 쭉 하체 스트레치 해주는 거예요. 하루에 삼 분 정도만 계속 해줘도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계단 끝에 서서 이렇게 종아리 깎아 밟기 밟아주는 거, 그리고 발바닥에 공, 테니스공 같은 거 밟아서 주는 거. 무조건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차이나는 수다 오늘은요, 하체 비만이신 분들을 위해서 종아리 마사지기 제가 쓴 거 후기 vlog로 올려봤습니다. 아, 저는 이번 주에 이게 이제 아들이 스무 살인데 이제 대학교 아파트에 또 이사를 해가지고 가지고 이사해 주러 가는데 스무 살이라도 애는 아닌가 봐요. 자꾸 제가 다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냥 부모 마음이고 엄마 마음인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이번 주 굉장히 바빴어요. 이번 주말에도 가가지고 노가다 뛰다 보면 굉장히 또 하체가 힘들겠죠? 가서 또 운동 많이 해주고 주물러주고 해야죠. 좋은 하루하루 보내시고요. 행복한 날들 되세요. 차이나는 수다 백순애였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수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